오늘 2025년 8월 23일 159일째 소행성 긍정 다짐. 가슴을 펴고 삽시다. 가슴이 쪼그라들면 두통이 오고 우울증이 생깁니다. 가슴을 펴게 되면 이 가슴 흉곽이 넓어지면서 폐활량이 많아지고, 폐활량이 많아지면 뇌로 가는 혈류량의 산소 포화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뇌가 건강해집니다. 가슴이 쪼그라들어서 산소 포화도가, 뇌로 가는 산소량이 줄면 두통이 오고 우울증이 생깁니다. 공황장애까지 옵니다. 그래서 가슴을 펴고 폐활량을 늘려서 두통을 극복하고 우울증을 극복합시다. 겸손한 마음으로 소통하고 지금 행복하고 미친 실행력으로 성장!